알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천이십오 현대 포터이 캠퍼를 주제로 아주 길고 자세한 유튜브 영상용 스크립트를 작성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러닝타임 십이에서 십오 분 정도를 커버할 수 있도록 풍부하게 풀어내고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설명으로 구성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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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 사이에서 벌써부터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이천이십오 현대 포터이 캠퍼에 대해 깊이 있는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한국은 물론 해외에서도 소형 캠퍼카에 대한 수요가 꾸준히 늘고 있는데요. 특히 합리적인 가격과 뛰어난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모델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번 현대 포터이 캠퍼는 많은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포터이 캠퍼는 기존 포터이의 실용적인 차체를 기반으로 캠핑에 특화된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전면부는 현대차의 최신 디자인 언어가 반영되어 더욱 세련되고 단단한 느낌을 주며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주간과 야간 모두 안정적인 시야를 제공합니다. 범퍼와 하단부는 일반 포터보다 보강되어 장거리 여행이나 비포장 도로 주행에서도 강인함을 보여줍니다. 측면부로 시선을 돌리면 넓은 슬라이딩 도어와 파노라마 윈도우가 눈에 띄는데 이 덕분에 차량 내부에서 답답함 없이 탁 트인 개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루프에는 팝업 텐트가 적용되어 최대 사 인까지 취침이 가능하며 상단에는 태양광 패널이 장착되어 장시간 야외 체류 시에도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지원합니다. 후면부는 전용 luggage door와 캠핑 전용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아웃도어 활동에 필요한 장비를 손쉽게 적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테일 램프는 엘이디가 적용되어 안전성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이동식 주거 공간으로서의 증가가 드러납니다. 운전석은 최신형 십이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차량 상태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고 내비게이션과 연결성을 높여 장거리 여행 시에도 편리합니다. 뒷좌석은 캠핑에 최적화된 변환 구조로 낮에는 소파 형태로 사용하다가 밤에는 침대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내부 마감재는 내구성이 뛰어난 소재를 사용해 장시간 사용에도 불편함이 없고 고급스러운 감각을 살렸습니다. 특히 캠핑의 핵심은 주방 모듈인데 포터이 캠퍼에는 전기 인덕션 싱크대 소형 냉장고가 기본 제공됩니다. 옵션에 따라 전자레인지 온수 시스템까지 탑재할 수 있어 작은 캠퍼임에도 불구하고 실생활에 필요한 기능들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기와 수도 배치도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있어 한정된 공간 안에서도 불편함이 최소화되었습니다. 내부에는 유에스비 포트와 이이공 브이 콘센트가 다양하게 배치되어 있어 노트북이나 각종 캠핑 기기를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실내 조명은 엘이디 무드램프가 설치되어 조도 조절이 가능해 야간에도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이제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포터이 캠퍼는 두 가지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는 디젤 모델로 최고 출력 백삼십삼 마력과 최대 토크 이십육 킬로그램, 엠을 발휘해 충분한 힘을 제공합니다. 차체가 캠퍼 전용으로 개조된 만큼 무게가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는 전기 모델로 최신 배터리가 탑재되어 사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할 수 있으며 급속 충전 기준 약 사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합니다. 친환경적이면서도 장거리 캠핑을 가능하게 하는 모델이라는 점에서 큰 강점이 있습니다. 또한 서스펜션과 차체 강성이 강화되어 고속도로는 물론 험난한 산길이나 비포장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제동 시스템 역시 업그레이드되어 제동력이 향상되었고 안전주행을 보장합니다. 캠핑카는 단순히 이동 성능만으로 평가되지 않습니다. 얼마나 효율적으로 주거 공간을 제공하는지가 중요한데 포터Ⅱ 캠퍼는 이 부분에서도 강점을 보여줍니다. 팝업 루프가 열리면 천장이 높아져 성인이 서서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고 주방 모듈과 침대 시스템이 동시에 활용 가능해 실내 공간 활용도가 극대화됩니다. 또한 다양한 수납 공간이 차량 곳곳에 배치되어 있어 의외로 많은 캠핑 장비를 정리정돈할 수 있습니다. 작은 차체임에도 불구하고 실제 생활에서는 부족함이 없는 구성을 갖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가격 부분은 소비자들에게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디젤 모델은 기본형 기준 약 사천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주방 모듈이나 팝업 루프 등 옵션을 추가하면 오천만 원대까지 올라갑니다. 전기 모델은 배터리 사양에 따라 다르지만 정부 보조금이 적용되면 실구매가는 약 오천만 원 초반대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수입 캠퍼밴이나 대형 모터홈 대비 훨씬 합리적인 가격으로 캠핑 입문자부터 실속 있는 캠퍼를 원하는 분들까지 접근하기 쉬운 가격대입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오 현대 포터Ⅱ 캠퍼는 소형 트럭 기반의 실용성과 현대차의 최신 기술력이 결합된 모델로 일상과 아웃도어 라이프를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캠핑카입니다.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나만의 작은 집이자 여행 동반자로서의 가치를 제공합니다. 캠핑카 입문자에게는 부담 없는 선택지이면서 경험이 많은 캠퍼들에게도 충분한 만족감을 줄 수 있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